식사합시다. 식사합시다. <laughs> 뭐야? 임금님 오셨어요? 근데 쌀밥이 없네. 나 쌀밥 좋아하는데 그 밥 두 숟갈이랑 전복이랑 바꿀 놈 있으면 나와봐라.
네, 저요.
자,
잠깐만.
레이디 퍼스트다. 아, 거기 있는 레이디분 와서
우리 이렇게 하지 맙시다. 우리 자존심 지키면서 우리 이거 맛있게 먹으면서, 예? 나
와보세요. 와보시고 하나로 귀엽게 이행시를 해가지고 만약에 여기 있는 스태프들과 우리가 귀여움을 느낀다. 전복 두 개를 하사할 것이오.
하, 나.
나 이거 먹고 싶어.
몇 개 줄까? 노력했으니까.
한 개.
한 개감? 심사위원들 자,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오케이, 두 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맛있겠다.
양길 몰라. 이렇게 우리가 응? 다른데 힘들지만 우리네 어머니 아버지들 팀장님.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너무 맛있게 트림 해가지고 냄새라도 맡게 해주고 싶네요.
오.
저는 지금 그리고 우리 팀원들은 전부 다 일할 힘을 비축했습니다.
그럼 잘 됐네. 일하세요.
애석하게도 4명밖에 못 간다고.
그러니까 하면 되겠네. 지금 든든히 먹고 일할 준비가 됐다며.
그래서 게임으로
알겠습니다. 이것도 뭐 PD님이 주신 게임인가요?
PD님이 주신 게임인데 우리가 정해야 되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가위바위보 먼저 해야 된대요.
아, 이거 PD님이 해주세요.
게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끝난 건가요? 저희 게임. 아, 이게 아니라. 자, 저희는 결정했습니다. 나만 속담 가겠습니다.
되겠습니다. 시작.
혀, 아래.
예.
혀 아래. 혀를 늦게 들었죠?
오케이, 정답. 자,
왜 이렇게 어려워? 벽.
난 말은 제가 듣고 반말은 지가 듣는다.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
울면 패스 끝.
패스. 말.
말,
말. 말.
말, 말 한 번.
말.
말, 말, 말.
말피. 땡.
말이 말을 만든다.
와. 너무 어렵다. 너무 어렵다.
시작. 불, 불, 불. 모닥불.
등.
등잔 아래에서 등잔 뒤가 더 밝다. 등잔 뒤가 밝다.
오케이. 오케이.
개구리. 개구리. 개구리 머리.
머리.
참. 개구리 대가리에 찬물을 끼얹기.
찬물 끼얹기.
정답.
박수. 손.
손.
손바닥도.
손바닥. 손바닥에 털.
난다.
난다.
손바닥에 털이 난다.
정답. 오케이.
야, 본 거 아니야 이거?
장작.
도끼. 장작. 도끼.
장작을 패서 가지고
도끼 들고 나무.
나물. 도끼 들고 나물. 승리는 저희 성기팀이.
근데 잠시만, 이거 본 거 같아요.
잠시만요.
아니, 찬물을 여기서 찬물을 바로 맞추는 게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이거 아는 거라니까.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다.
웃는 얼굴에 침 뱉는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뒤로 갈수록 더 어려워요.
철저 천천히.
자, 시작합니다. 시작.
눈물.
2, 1, 땡.
네, 두 문제 맞히셨어요?
자, 잘까요? 자, 주무시죠. 아우.
원.
아유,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안녕하세요.
이 냄새 풍기는 게 너무 좋습니다. 진짜 여기 살고 싶을 정도예요.
근데 일하기는 싫을 것 같은데 지금 표정을 보니까.
어떻게 알았지? <laughs> 아니 그래도 사실 이제 이렇게 일을 도와주러 왔으니까 이게 또 든든한 우리 일꾼들이 있고 어떤 일을 해야 되는지 말씀만 해주시면은 천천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수고스레 오셨으니까 저도 또 일꾼들을 그냥 놀릴 순 없죠.
네. 그냥 놀릴 수는 없죠 하는데 굉장히 노예 시장에 팔려가는 느낌이고 기분이 그렇네요. 예.
네, 일단은 저희가 두 가지 일을 준비했고요.
네.
하나는 저희가 덧수라는 그 일인데 그건 쌀을 씻어서 쌀통에다 발효조에다 넣어주는 일이세요.
아, 쌀 씻는 거는 뭐 쉬울 것 같은데.
아, 그러시죠?
그리고 또 하나는요?
또 하나는 저기서 이제 우리 농태기 세트, 통일 명주 세트를 포장하는 일이 있어요.
포장이요?
예, 예.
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은 A와 B가 있습니다. 자, A는 쌀 씻는 거, B는 포장이에요. 자, 그러면은 하고 싶은 일 이동하시죠. 여기가 이제 포장, 여기가 포장이고 저기가 쌀입니다. 포장을, 잠깐만. 그러니까 여기가 쌀 씻는 건데 쌀 씻고 쌀을 씻겠다.
네.
그리고 지금 포장을 한다.
가위바위보 안 하실까요?
가위바위보요?
예.
하, 참 진짜 사람들 꽉 막혀 있네 진짜.
술 만드는 것도 못하고 쉬다니.
태자주 만드는 거 봐야 되는데.
맞아.
언제 우리가 양조하는 거는 언제 보겠어?
이긴 사람이 선택하기.
이긴 사람 선택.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제가 어려운 거 할게요. 아, 진짜로 나는 왜 힘들어 보이고 그럴까 봐 많이 고생했으니까 포장이 어려울 것 같아. 아까 보니까 포장하는 사람들 2명 막 쓰러지고 하더라고. 픽픽 쓰러지더라고. 진짜 어려운데 그걸 제가 하겠습니다. 뭐 어쩔 수 없지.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라는 단어의 이 눈빛은 죽이고 싶습니다라는, 어쨌든 간에 뭐 가위바위보에서 졌으니까. 아, 그러면은 여기도 가위바위보 하시죠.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선택하세요, 그러면.
제가 쉬운 일을 하겠습니다.
아까 얼핏 듣기로는 사장님이 쌀 120kg인가 준비해 두셨다고.
120kg?
그리고 몇 번 정도 반복을 할까요?
아, 그 반복이 <laughs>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아, <laughs> 쌀국물이 사라질 때까지?
<laughs> 네. 근데 이렇게 해서 한 번 하는 양이 60kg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두 번, 저거 빼고 두 번을 더 하셔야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꼭꼭 주물러 주는 거예요.
아, 그래.
그걸 한다는 건 소리예요.
사장님.
예.
저희는 뭘 하면 될까요?
아이고 참. 이제 아시겠죠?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물로 씻어서 물을 또 살며시 버리고.
아니, 어려운 일을 해야 되는 사람한테 방법을 확실히 정확히 알려주셔야지 일을 하죠, 제가.
아휴, 참. 정말로 쉬운 일에 당첨되셔가지고.
아니, 명절날 우리 엄마가 나한테 하는 소리랑 비슷한데?
깔고 앉아야 돼요.
아유.
아유.
아니.
아, 우리는 그럼 가만히 있다가 좀 이따 술이나 한잔 먹으면 되나?
그 사람들이 만든 술을 저희가 이제 먹는 거죠.
비진술을 먹어야죠, 비진술을.
네.
좀 더 깊숙이 넣어줘야 돼요.
어?
선생님, 저희 옆에 직원분들도 잘 하신다고.
이분이 너무 말썽을 부리니까 이분이 잘하는 게 절대 돋보이지 않잖아요.
나 잠깐만.
얼마나 조용히 잘해요. 아무 소리도 없이.
저도 조용히 하고 싶어요.
조용히 벌써 박스를 망가뜨린 것만 해도.
아, 잠깐만, 나 안 망가뜨렸어. 야, 이 캐릭터를 그렇게 잡으면 안 돼요. 잠깐만. 사장님, 이거 죄송하지만 청출 어람이라고 얘기를 한번 하실래요?
어떤 대결이요?
포장 빨리 하는 거예요.
아이고 참.
아니, 아까 전에 보시니까 이게 연류는 있지만 사실 이제 하드웨어는 제가 더 좋지 않습니까?
내가 어려운 말 쓰는 사람은 이렇게 피곤하다니까 하드웨어고 뭐고 하는 거 보니까 어차피 해야 될 것 같아요.
정확히 권총 빨리 딱 조립한 다음에 쏘는 느낌으로다가 마지막 딱 포장되면 빵이야 하는 거예요.
네.
자, 감독님 큐 사인 해주세요. 시작. 빵! <laughs> 아니 잠깐만요. 15년의 그 세월은 어디로 간 겁니까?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아니 잠깐만요. 일부러 지금 지고 나서 일부러 정성 보인다고 천천히 이러는 건 의미가 없는 거 알잖아요.
어떻게 하면 내가 말로 이길 수 있을까? <laughs>
<laughs> 죄송하지만 이 승부는 제가 이기기 때문에 안녕히 계세요.
잘 가세요. 그래서 풀리고 제가 이 술 제조면만 5개?
잘하고 있나?
6개 받았어요.
여기 남한에 오셔서
예.
공부하시고.
형기 어디 갔어?
공부하고.
어딨어 형기?
이제는
형기는 어디 갔어요?
쌀 씻을 때 하얀
네?
형기 어디 갔어요?
물이랑 진짜.
저쪽에서 일하고 포장하고 계셨었는데
말이 안 맞는데? 잠깐만. 어디 갔어 이거?
어디 가셨지?
가만히 없어.
100% 이거 어디 가서 또 혼자 지금 쉬고 있다 지금. 형기가 안 보이는데 분명히 여기서 뺑기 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아, 잡초가 어디? 잡초가 많이 났네. 잡초는 이게 발로 밟아가지고 다 뽑아서 없애야 돼. 발로 밟아서 다 없애야 돼.
아, 왜 여기까지 온 거야? 왜?
지금 한기 씨 찾으려고 우리 비행기까지 뛰었어요. 예?
아니,
아니 양조장 다 드셔야 할 분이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좀 쉬엄 쉬엄 합시다. 쉬엄 쉬어.
아니 지금 앉아있을 시간 없어. 왜 그래? 빨리 일어.
왜? 왜?
야, 우리 지금 계속 일하면서 사장님 얼굴도 못 봤어.
<laughs> 아니, 그 여기 오너가 누군지는 알고
그러니까 우리 일 시킨 사람, 아니 우리가 도와주는 분.
우리가 도와주는 분이 어떤 분인지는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래. 그냥 가서 뭐 여쭤볼 거 여쭤보고 해.
그러면은 인터뷰하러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난 좀 쉬고 있을 테니까. 같이 아니 아니 같이.
아니야. 아, 같이 가. 이건 같이.
아니.
양주장은 내가 갈 테니까 이건 같이. 아유, 반갑습니다, 사장님.
야, 사장님 이제서야 인사를 드립니다.
아우.
어디 가서 실컷 놀다 저는 이분밖에 본 적 없는데.
아까 나한테 거짓말한 거야?
박빙입니다.
이게 남북 협상의 자리입니다.
그렇죠.